경동하우징은 준법윤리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경동하우징 설계팀 최사원입니다. 오늘 방문한 현장은 논현동에 위치한 선정릉역과 아크로힐스 아파트가 인근에 있는 현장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에 연면적 이백팔십칠 평 규모의 근생빌딩이에요. 거진 사 개월 만에 방문한 거라 공사 범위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크게 오 층 증축공사와 승강기 신설, 공용부 리모델링을 진행하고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일 층 임차인을 유지한 상태로 증축공사를 진행한답니다. 외관 디자인은 지난번 보여드렸던 디자인에서 약간 바뀌었습니다. 석재 분할도를 작업하는 과정에서 건축주의 요청에 맞춰 여러 번의 조정이 들어갔고 도면만이 아닌 투시도로 직접 보고 싶다 하셔서 석재 분할도면이 바뀔 때마다 모델도 수정해서 보여드렸어요. 그렇게 수정된 투시도는 매번 공정회의 때 만족하실 때까지 협의를 통해 진행 여부가 결정됩니다. 그 외에도 현재 공사 진행률은 오십 퍼센트로 오 층 증축공사와 외부 석구조트를 주로 시공 중입니다. 지난번 첫 방문 때 있던 화장실은 현재는 마감을 깔끔하게 철거한 뒤 승강기 설치를 위해 슬래브도 철거했습니다. 작업 중 안전을 위해 안전난간대와 내부 비계도 설치를 마쳤고 이 다음엔 승강기 기기를 받쳐주는 철골을 설치해야 합니다. 팔 인승 승강기를 설치 예정이며 사 층 이상인 건물은 승강기의 유무가 건물의 수익성에 아주 직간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현장은 증축이 우측으로 치우쳐서 하기 때문에 내부에서 보시면 구조 보강도 증축 위치에 맞춰 철판 보강해 놓았습니다. 현재 철판 보강 후 에폭시 주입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에폭시 주입은 구조부와 철판의 결합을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이제 오 층으로 올라가 보면 증축을 위해 철골을 설치했어요. 철골을 슬래브에 고정한 뒤 하부 고정을 위해 무수축 몰타를 타설합니다. 외부 석재 분할도가 거의 확정이 되었으니 이제 석재랑 창호를 시공해야겠죠? 석재 설치 위치에 맞춰 석구조트를 시공 중이고 창호 프레임도 설치하기 위해서 현장 반입 중입니다. 승강기를 설치하면서 없어지는 화장실은 임대부 출입 전 남녀 구분하여 벽체를 조적합니다. 층마다 면적을 둘로 나눠 임대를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공용홀에 화장실을 조성해 이용이 편하도록 계획했습니다. 경동하우징은 항상 고객의 최고의 만족을 위해 전 직원 모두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